네, 안녕하세요. 마카TV의 권경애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경계선 지능을 가진 아이들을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조금 더 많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전문가이신 써큘러스 리더의 대표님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이 경계선 지능 장애를 치료하는 치료 과정은 어떻게 되는지 그런 것들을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음. 그러니까 방금도 이제 <laughs> 말씀에서 실수가 있었는데 지난 시간 저희가 이야기했죠.
네네네.
경계선 지능은 정상 아동에 속하고요. 경계선 지능 지적 장애라던가 경계선 지능 장애라는 말은 맞지 않으니까요. 저희가 용어를 잘 써야 될 것 같아요. 모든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출발점입니다. 아동의 정확한 지금 발달 수준을 체크해 보는 것이 가장 먼저인데요. 경계선 지능 아동을 이제 저희가 진단을 했을 때 학습적인 면에서는 기초학습 영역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동이 이제 급격하게 떨어져 있는 부분들을 저희가 메꿔가는 작업을 하는데요. 가령 이제 경계선 지능 아동인데 한글 해득도 안 된 아동이 있다고 하면 한글 해득의 과정을 먼저 거치게 됩니다. 만약에 한글을 해득한 이후에 좀 학습에 어려움이 있다고 하면요. 저희가 인지, 그다음에 사회성, 어휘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전문 클리닉 과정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러면 이 경계선 지능을 가진 아이들이 정상 지능으로도 올라갈 수 있나요?
네. 네, 사실은 경계선 지능이라는 용어 안에 많은 의미가 들어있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장애와 정상 발달 범위, 즉 경계에 있는 아이들이거든요. 조기에 선별해갖고 적합한 지원을 제공하면 정상 발달 지능으로 충분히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말은 또 반대로 그냥 방치하게 되면 지적 장애급까지도 지능이 내려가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다른 아이들이 발달하는 과정을 따라가지 못해서 마치 꼭 퇴보한 것처럼 그렇게 내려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 아동들을 봤을 때는 저희가 이 아이는 적합한 지원을 받으면 충분히 많이 나아질 수 있었던 부분들이 잠재력이 있는데 그것들을 놓치고 나서 지능 지수 면에서도 상당히 낮은 수치를 나오는 걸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러네요. 적기에 치료를 받는 것이 너무나 필요하네요.
네, 네,
그러면 이런 이해가 없이 이런 아이들을 둔 부모님들 너무 힘드실 거거든요.
네, 네,
부모님들이 이 아이들을 어떤 자세로 어떤 태도로 대해야 하는지.
네. 아이가 이제 경계선 지능이다라고 알게 되시면 많은 부분들에서 이제 본인이 제대로 아이를 지원하지 못했다 후회도 많이 하시고 노력을 많이 하십니다. 근데 간혹 그 노력이 반대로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서 그 부분을 꼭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경계선 지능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학습 면에서도 어려움을 겪지만 사실 생활 면에서도 어려움이 있거든요. 근데 학습에서는 사실은 기초 학습 능력은 반드시 아이가 습득을 해야 되는 능력이기 때문에 학습에서는 오히려 조금 아이가 힘들어 하더라도 격려하면서 잘 해낼 수 있도록 도와주셔야 되는데, 학습 면에선 그래, 너는 경계선 지능이지 그러면서 더 많이 이렇게 관대해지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숙제하기 힘들지? 그래, 그러면 다음에 하자, 이렇게. 근데 학습은 반드시 수행해야 되는 과정들이 있고 힘들어도 참고 견뎌야 하는 영역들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아이가 어려움이 있으니까 조금 천천히 가더라도 끝까지 해낼 수 있도록 잘 독려해 주시고요. 또 생활적인 면에서는 이 아이가 자연스럽게 모방해서 배우기가 쉽지 않은 영역이 있어요. 머리 감고 와 라고 했을 때 아이가 자연스럽게 들어가서 머리에 물을 묻히고 샴푸를 하고 그거를 잘 헹구고 이렇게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지만요. 사실 그런 부분들이 되게 어려워요. 물을 먼저 묻혀야 하는 것도, 펌프를 몇 번 해야 할지도, 그리고 얼만큼 헹궈야 될지도, 그런 것들을 명확하게 이제 알려주시지 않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알기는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생활면에서는 좀 더 타이트하게 이렇게 <laughs> 지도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좀 반대로 가는 경우가 있어서 항상 부모님들께 생활적인 면에서는 그동안 내가 시범을 보여서 알려주지 않으신 게 있다라고 하면 다 꼼꼼하게 알려주셔야 된다는 거. 저희는 모르는 상황에 가면 다른 사람이 하는 걸 보면서 아, 저렇게 하는 건가 보구나 이렇게 따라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 친구들은 그런 게 잘 안 돼요. 그러니까 낯선 장소에 가면 불안도가 높아지고 낯선 환경이나 낯선 학습에 들어갈 때는 굉장히 이렇게 두려움을 갖게 되는 경우도 같은 맥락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아이들을 지도하실 때 생활적인 면에서는 자세히 알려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필요한 내용이네요.
네.
아이를 도와주기 위해서도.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런 치료나 또 상담 과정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거부감이나 혹은 두려움 때문에 좀 이 현장으로 못 오시는 그분들에게 좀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네. 경계선 지능은 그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느린 학습자라고 불립니다. 느리게 성장하지만 느리게 성장하는 아이들입니다. 제가 부모님들께 항상 듣는 질문인데요. 몇 년을 지원해줘야 되나요? 언제까지 해줘야 되나요? 라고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렇게 꾸준한 지원과 또 그에 따른 성장을 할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성장하는 걸 보시면 욕심을 내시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아이를 굉장히 푸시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러면 이제 아이가 번아웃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의 속도에 맞게 꾸준히 성장할 수 있도록 그 시간을 잘 격려해 주시고 지원해 주시면서 기다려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게 꼭 센터를 찾아야 된다 아니면 전문적인 클리닉을 받아야 한다는 건 아니지만 꾸준히 이 아이들이 연령이 올라가면서 이제 수행해야 되는 과업들에 있어서는 꾸준히 도움을 주셔야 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신다고 하면 아마 아이들의 성장을 분명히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너무 희망이 생기네요.
우리 부모님도 혼자서 막 고민하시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아서 이렇게 함께 템포에 맞춰서 한 발짝 한 발짝 나아가시면 정말 정상 지능으로 되어서 정말 멋진 성인으로 큰 우리 자녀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희망이 생기는 말씀이셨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구독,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